지로나는 기원전 5세기에 세워진 아주 오래된 도시인데요. 우리는 구시가지로. 옛날부터 유태인들이 살았던 유태인 지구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 이게 고딕 양식의 건물인데요. 이쪽 지금 서쪽면 이쪽은 예외로 특유의 까탈란 양식으로 지어졌어요. 저 의자가요, 샤를르망의 의자라는 건데요. 헤로나에 있는 로마 시대 건축물 중에 가장 훌륭한 건축물로 꼽힌다는 갈리간츠 수도원 건물인데요. 2시부터 4시까지 문을 닫다니. 여기가 완전 중심거리인데 지금 점심시간 시에스타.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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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해졌어요.
여도 쉬는 거 아니에요, 시에스타? 예.
근데 왜 공짜지? 다 맞죠?
La veritat que és bona, eh? En blanc i negre i és molt.